크리스탈 팰리스, 리버풀 꺾고 커쉴 우승. 리버풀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커뮤니티 쉴드 경기. 초반부터 리버풀이 점유율 잡고 압박하더니 전반 4분 비르츠의 패스를 받은 에키티케가 골을 넣었어. 이에 질세라 전반 15분 빠른 역습 후 반다이크에 걸려 넘어진 이스마일라 사르가 PK를 얻었고 마테타가 깔끔하게 성공시켰어. 하지만 21분 오버래핑하는 프림퐁에게 소보슬라이가 패스, 프림퐁이 크로스 같은 슛을 때려 절묘한 골을 성공시켰어. 이후 양팀 치열하게 주고받았지만 전반은 그대로 마무리됐지. 후반 초반에는 크펠이 흐름을 주도하며 공격했지만 아쉽게 골까진 안 이어졌어. 리버풀도 좋은 기회를 몇 번 가졌지만 역시 골까진 안 이어졌지. 후반 75분 침투 패스를 받은 사르가 깔끔한 동점골을 넣었어. 그 후 결판이 안 나서 승부차기로 갔고 1번 키커 살라가 바로 놓쳤고 2번 키커 메갈리스터도 놓쳤어. 근데 크펠의 에제도 놓쳤고 그 후 엘리엇도 놓쳤어. 크펠의 소사도 놓쳤지만 크펠의 드베니가 성공시켜서 승차 3대2로 크펠이 우승했어.